안녕하세요. 인터하우스티비의 김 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오늘 우리는요, 분당에 있는 단독주택을 좀 볼 거예요. 그 서울 톨게이트와 분당 가구거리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금액은 사십억 원이고요. 토지는 이백사십육 평, 건물은 백구십육 평, 지하 일 층, 지상 이 층의 남향 건물입니다. 이천팔 년도 칠월 십오일에 준공됐고요. 평당 천육백이십사만 원 정도네요. 저희가 현장을 갔을 때 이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, 지상 이 층이 각각 독립된 구조로 세 개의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그 시설이 다 되어 있었어요. 금곡동에는 전체 세 개의 단독주택이 매물로 나와 있는데요. 하나는 사십오억에 나와 있고 하나는 이십오억에 나와 있네요. 음, 사진을 보니까 같은 부동산에서 같은 광고를 올린 것 같아요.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여덟 개의 중개사무소에서 판촉을 하고 있는데요. 다 동일한 물건입니다. 외관 사진은 보신 바와 같이 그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는 그 약간 서양식 느낌이네요. 본건을 광고를 통해서 정보를 취득하실 때 한 가지 착오가 있는 것을 제가 정정해 드려야 되는데요. 이 네이버 부동산은 인공지능이 취득세를 계산하다 보니까 그냥 삼 점 육 퍼센트로 단순하게 계산을 했는데 이 취득세는 틀린 것입니다. 이 본건은요, 토지가 이백 평이 넘고 그 단독주택으로서 건물이 백 평 이상이기 때문에요. 이런 경우는 이제 호화주택으로 분류가 되어서 취득세가 다섯 배가 중과가 되니까 이 내용은 맞지 않다는 거 분명하게 알고 접근하셔야 돼요. 이 취득세 중과를 좀 피하려면요, 이 전체 단독주택 세 개 층 중에 한 층 정도는 용도를 좀 변경을 해서 매매하시는 게 어떠냐라고 저희가 주인분께 말씀을 드렸었더니 얼마든지 협조할 의사가 있다라고 표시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주택을 구매할 때 취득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이런 물리적인 형태의 변경이 좀 수반되어야 된다. 이거 미리 제가 말씀드릴게요. 저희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텐데요. 본건에 대한 그 현장 답사했던 영상이에요. 제가 삼월쯤에 촬영했던 걸로 기억하니까요. 조금 더 자세한 어떤 영상을 보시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에 표시된 링크를 통해서 풀 버전으로 보시길 바랄게요. 오늘 주택 소개 이걸로 마치고요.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또 만나요.